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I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inside.
얼만큼 길게 할 건지 아니면 짧게 해서 디자인을 할 건지. 자, 마지막 이 쇼, 아, 위에 over section은 최종 층을 만드는 구간이에요. 텍스처, 질감. 수고하셨습니다.
예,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요, 지금 저기 뭐야, 끝나기.
감사합니다. 네. 이 기점으로 맞춰서 살짝, 살짝 십 도 정도 후려가기요. 십 도. 아셨죠?
살짝이에요. 가발을 얘가 마르고 나면 더 올라갑니다. 그냥 평행보단 살짝 올라가게 아셨죠? 라인이 정해졌어요. 자, 이 라인을 세로로 자를 겁니다. 다 세로로 자를 거예요. 동일하게. 그쵸? 맞아요? 자, 여기서 빗질 하시면 되겠죠? 그대로. 빗질하고 뭘 잡으면 돼요? 각도 사십오 도 내가 정했던. 그리고 여기가 끝 라인이죠. 밑에 라인이랑 둥근 형태로 만든다, 자른다 생각하시면 편해요. 이 둥근 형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square로 자르면 둥근 형태가 안 나와요. 코너가 계속 생겨요. 그죠? 그리고 첫 번째 스타일이랑 반갑습니다. 아, 인천 선생님들 짱! <laughs> 맞춰서 자를 겁니다. 어떻게 해요? 세로로 parting을 나눠주시고요. 첫 번째 잘랐죠? 몇 도로 잘랐나요? 구십 도로 잘랐죠? 어떻게 잘랐다고요? 처음부터 크로스 다시 크로스를 이렇게 하면 nape square로 자르고, 그쵸? 가로로 자르고, 아, 세로로 웨이트 잡고 가로로 자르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square로 direction 맞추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하나 할게요. 필요하겠죠? 당연히 우리가 처음에 잘랐던, 그쵸? top에 대한 가이드를 끌고 오셔서 레이어를 주시면 됩니다. 괜찮으시죠? 그래서 첫 번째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인가요? 그라인가요? 그쵸? 위에는 다 그라예요. 그래서 그라, 그라, 그라. 그라의, 그라 조합에 어떻게 해요? 첫 번째, 그라와 graduation이 좋아. 어떻게 해요? 저희가 graduation으로 잘라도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영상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는 여기에 잘라볼까요? 여기 자를까요? 여기 자를까요? 선생님들 편한 대로. 안 자른 걸 잘라볼게요. 그럼 여기에 top에 레이어를 더 많이 내겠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 끝 그러면 내가 이 고객님 길이가 정해졌고 내가 원하는 층이 있으면 센터에서 웨이트를 먼저 잡고 거기에 맞춰서 연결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겠죠. 맞나요? 그렇게 자르도록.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세요.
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힘들다. 대단하다. 알고 그러니까 이해되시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사이드로 이렇게 넘기시면 이 길이가 잘렸기 때문에 어떻게 되나요? 이 부분이 짧아지면서 좀 다음에 또 부천 지역에서 또 교육이 있을 예정이니까 주위에 소개 많이 부탁드릴게요. 괜찮으실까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희가 자, 이렇게 잘랐을 때 큰 형태가 나왔죠. 그쵸? 당연히 무겁겠죠? top에 이제 round layer를 줄 겁니다. Round layer. 무거운 애들을 제거를 할 겁니다. 그죠? 이거 영상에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한번 반대도 여기 보이시죠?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잘랐어요. 자, 그리고 top square로 다 들어서 잘랐습니다.
I miss you, your colors.
그쵸? 자, 이제 여기서 top square로 자르면 코너도 조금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I feel like I'm going under.
아까 말했죠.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이 주 동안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When you're gone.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건 이 아까 윗부분에 layer를 줬죠. 그쵸? 이 부분은 움직임이 있는 머리예요. 즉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스타일링을. 그럼 당연히 위에 단차랑 여기랑 당연히 안 맞겠죠. weight랑. 그 무슨 말인지 아시죠? 위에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오, 감사합니다. 어, 아셨죠? 가로로. 자, 십 도 lift up은 굉장히 미세하게 들어주셔야 돼요. 사이드의 단차가 절대 많이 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많이 나면 안 돼요. 많이 나면 약간 남자 커트 느낌이 나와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golden point 기점으로 여기 가이드 보이시죠? 이 가이드 갖고 또 잘라주시면 여기 맞춰서 살짝씩 굴려서 잘라주시면 큰 틀만 잡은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 고객님한테 어울리는 길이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귀 뒤로 꽂아서 보셔도 돼요. 귀 뒤로 꽂아서 보시고 마지막 라인 정도, 어, 난 이렇게 자르면 괜찮을 것 같아. 길이 정하시고 weight point 설정하셔도 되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Water and sky.
우.
Blue, blue, blue. Water and sky, water and sky.